저기까지 가야지, 저기. 그리고 저벽을 출발! 또 이게 아니라 미는 거 해, 미는 거. 이렇게 미는 거. 출발! 네, 고! 잘했어, 태우야. 잘했어. 자유형이야. 자유형 해봐, 자유형. 여기서 치면 어떻게 해?
어떻게 가죠?
<laughs> 오, 잘하네. 많이 좋아졌네. 그냥 가. 뭘 숙이고 가. <laughs> 뭘. 어이구, 다 보여. <laughs> 다 보여. 알았어. 가려. 따앙. 따다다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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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요. 나요. <laughs> 차려. 어. 따다다당. 손 밀어. 손, 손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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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끝. 따다당. 하나, 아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셋, 넷. 아이, 뭘 쑥스럽게. <laughs> 셋, 넷, 둘, 셋, 넷. 끝까지 가고, 끝까지. 셋, 넷. 천천히 손 밀어, 손 밀어, 손 밀어, 손 밀어. 하나, 아. 하나, 아. 하나, 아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아. 뒤로 밀어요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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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따당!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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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따당! 다리. 더. 음.